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시는 크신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의 종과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은 굉장히 유명하죠. 어제 함께 나누었던 실로암 연못에 가서 눈을 뜬 사람입니다. 자, 우리가 실로암에 대한 노래도 많이 부르지 않습니까? 그 노래 끝에 반복적으로 계속 나오는 게 이겁니다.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합니다. 실로암 내게 주심을. 사실은 이 노래는 후대의 사람들이 만들었죠. 근데 정말 가사를 잘 쓴 것 같아요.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다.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이 영원한 생명을 빼앗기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그 실로암 노래가 생각났어요. 이 실로암 노래를 쓴 사람은 어떻게 그것을 알게 되었을까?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계속 알다라는 얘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너 어떻게 고쳐졌느냐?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고쳐졌다고 얘기합니다. 분명히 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또 그의 부모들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부모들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21절 보면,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그가 눈을 뜨게 하였는지, 여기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랬습니다. 자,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알지 못하는 이유가, 아니 알지 말아야 할 이유가 이 사람들 마음에, 이 사람들의 머리에 꽉 차 있습니다. 보세요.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의 일을 말하리이다. 이렇게 한 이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22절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9장 22절이죠. 9장 22절 한번 보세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니라. 자, 아는 사실이 있기는 있어요. 뭡니까? 예수님 때문에 나았잖아요. 그런데 그 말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이미 이들의 삶, 마음속에, 지식 속에 꽉 차 있는 게 뭡니까? 예수를 시인하면 출교당할 것을 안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25절 다시 한번 이렇게 나오죠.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나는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 가지 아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맹인돼 있다가 지금 보는 사실. 자, 그 사람은 그걸 부모 아는데 그 부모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아는 사실이 무엇이냐면 내가 지금 저 사람을 시인하면 출교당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아는 사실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공포를 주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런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알고 있는가? 여러분, 누군가에게 뭘 배우려고 하면 진짜 해야 될 자세가 뭘까요? 뭐 여기도 가르치는 분, 배우는 분 또 가르치고 막 해보셨지 않습니까? 요리를 배우러 딱 갑니다. 특히 주부들이 갑니다. 그런데 선생님한테 요리를 배우려고 하는데 자기의 지식이 꽉 차 있어요. 그러면 그게 배워질까요? 안 배워질까요? 안 배워집니다. 근데 거기 갔어요. 최근에 집사님 빵 배우시잖아요. 그러면 거기 가서 그동안 있었던 빵의 기술을 딱 정리해놓고 왼손 뒤로 하고 오른손 딱 주머니에다 놓고 한번 얘기해봐. 이렇게 하십니까? 겸손하게 두 손 모으고. 이게 뭘까요? 제가 생각해봤습니다. 우리가 아는 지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한테 배우려면 내 아는 지식 추려내야 됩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은 이미 다 한번 제껴놓고 정리해놓고 알고 싶은 빈자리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알 수 있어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내가 아는 것이 저 사람 앞에 방해가 되면 어떻게 했습니까? 추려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부모는 어떻게 돼요? 공포라는 사실로 꽉 차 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돼요? 알 수가 없어요. 예수님한테 그의 진리를 배우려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이 왜 우리에게 순종을 가르치셨을까요? 너희는 하나님을 알라 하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최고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랬어요. 근데 그 사랑을 우리가 배워야 되는데 오늘 이 사람처럼 세상의 공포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왜 종교개혁할 때 오직 믿음만을 강조했냐면 그 믿음의 저변에는 뭐가 있느냐면 십자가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추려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삶에 있어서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저렇게 살아왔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십자가 앞에서 다 죽어져야 그 다음에 우리에게 무엇이 깨달아지고 무엇을 알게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믿음이 그 안에 확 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의 삶이 다 추려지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성도의 자세예요. 자, 그 마음으로 한번 보세요. 23절 똑같은 말이 또 반복되죠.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그랬습니다. 21절에 있는 내용들이 또 나옵니다. 그런데 반면 우리가 좀 전에 읽었던 24절에 맹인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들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인지 죄인인 줄 아노라. 질문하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정해놨어요. 자, 대답합니다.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나는 모르겠습니다. 한 가지 분명히 아는 사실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입니다. 나는 왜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되었는가? 그 과정을 이 사람은 분명히 알았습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시킨 대로 했거든요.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 그는 난생 처음 들었던 처방전을 받았잖아요. 진흙을 눈에 붙이고 침으로 이겨 붙이고 그걸 실로암 가서 씻어라. 여러분, 제가 아는 사실에 눈이 안 보이면 우리가 기준으로 보면 수술을 해야 돼요. 이게 우리가 아는 지식이란 말이죠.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그걸 다 내려놓고 보내심을 받은 사람. 그 보내심에 따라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낸 사람. 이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실로암을 전할 수 있어요. 그래야 우리가 진짜 아는 믿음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사람이 이렇게 또 대답하죠. 27절 보세요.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그러니까 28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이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받을 빈자리가 없는 거예요. 이들은 모세의 제자라는 자신들이 결정해 놓은 걸로 꽉 차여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진리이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런 말씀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죄가 얼마나 대단하면 하나님을 대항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기준으로 봐서 그것이 얼마나 우스울까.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알량한 지식이었고 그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잘못된 지식이었다면 오늘 이 말씀을 실로암 이 사실을 우리가 안다면 실로암 내게 주셨음을 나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마음에 비워놓고 하나님께 기도할 줄 알고 그것을 마음에 비워놓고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나는 성도의 삶이 여러분들에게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의 삶에 실로암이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의 삶에 눈은 뜨는 역사가 있고 그랬을 때 우리에게 죄가 다가올 때 오늘 이 눈먼 사람이 눈을 떴던 그 죄에 대하여 당당한 것, 우리를 참소하는 것에서 당당한 역사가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자, 그러자 29절에 이렇게 또 있죠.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뭐요? 알지 못하노라. 꽉 차 있어서 들어가지 못하다. 그러자 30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상하네. 이게 참인데 정말 이상하다. 왜 너희들은 알지 못하느냐? 어제도 나누었지만 뭡니까? 죄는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질병의 원인이었거든요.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죄인, 저 질병에 든 사람에게 소자야 네 죄가 사하여졌다. 네 믿음대로 됐다. 죄는 질병의 원인이라고 그랬는데 이 사람이 내가 질병이 나았으면 죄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근데 너희들은 어떻게 그 사람을 죄인이라고 말하느냐라고 이상하다. 근데 제가 생각해 이 사람이 이상하다라고 얘기했을 때는 마음으로 그리고 숨기면서 이상하다라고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당당하게 이상하다. 여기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왜 알지 못하는가? 나는 안다 이거예요. 왜요? 내 마음이 그 앞에 다 비워졌기 때문에 세상에서 생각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진흙 붙여갖고 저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었어. 그리고 나았던 그 모든 과정을 이는 알았기 때문에. 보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1절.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부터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33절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아멘. 진리가 확실하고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분명하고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는 자기의 삶의 경험. 내가 저 사람 앞에 나의 아는 모든 지식을 다 실어내고 비워냈더니, 그리고 그분의 앞에 있었더니 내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한 일이다. 34절 보겠습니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그를 쫓아내어 보내니라. 죽이지도 못합니다. 이건 무엇입니까? 진리 앞에 서니까 어떻게 할 줄 모르겠는 거예요. 죽일 수도 없고 어떻게 처리할 수도 없고 출교도 못 시켰고. 이 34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서 많은 성경의 역사학자들은 여러 가지 자료를 찾습니다. 그 유명한 사람이 뭐냐면 다시 살아난 나사로는 어떻게 살았을까? 이 사람은 어떻게 살았을까? 꼭 찾아내요. 프랑스에 가면 나자로 마을이라고 있답니다. 성 나자로 마을. 다시 살아난 나사로가 프랑스까지 복음 증거해서 가서 거기서 죽어서 거기서 처음으로 사회 복지를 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뭐 했을까? 저 맹인 눈 뜬 사람은 뭐 했을까? 또 역추적하며 찾아가죠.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어떻게 했나 찾아간 것처럼 찾아가니 이 사람 역시 복음을 전하는 삶으로 마감을 했더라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리를 분명히 알려면 우리의 삶에 아는 지식, 알량한 모든 아는 지식이 예수님 앞에 다 추려지고 없어지고 오직 예수님으로부터 생명을 찾아내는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의 기도가 능력이 있고요. 그랬을 때 우리의 삶이 세상에 있어서 푯대가 되고요. 그랬을 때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을 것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는 것과 알려고 하는 것은 다른 것 같습니다. 주님, 우리가 아는 것으로 꽉 채우며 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 앞에 진리를 알려고 하는 겸손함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여, 오직 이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으라고 했던 예수님의 그 말씀 앞에 겸손하여 하나님 아버지 나의 모든 것을 비워내고 다시 살아냈던 이 마음의 영혼의 갈함이, 갈증이 우리에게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놀라운 역사, 하나님 치유의 역사, 생명의 역사, 영광의 통치가 우리의 삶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주님께 나아가며 기도합니다. 참 신앙은 오 하나님 좌지우지하지 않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치유받은 사람과 그 부모의 대답, 오 하나님 아버지여 생각해 보게 됩니다. 불안으로 가득 차여 있고 공포로 가득 차여 있어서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여 더 이상 앞으로 한 걸음도 못 나가는 삶을 살지 말게 하여 주시고 한 걸음 나아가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여 오 하나님 아버지 비워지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 앞에 하나님 생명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나의 삶에 하나님 아버지여 무지각함으로 살지 말게 하시고 알려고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겸손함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생명을 경험하고 치유를 경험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심을 믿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함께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